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9월 두 번째 주일 유치부 예배로 드리겠습니다.
네, 찬양.
찬양 시작.
온 마음 모아 기도를 드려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온 마음 담아 얘기할래요. 하나님 듣고 계시나요? 감사해요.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믿어요.
이 세상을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언제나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기도드릴게요. 믿음, 소망, 사랑. 기도 준비 됐나요?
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즐거운 추석을 맞이해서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사촌들도 만나고 할머니 할아버지 만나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오늘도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게 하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한 주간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우리가 어디에 있던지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로서 튼튼하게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건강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주시는 말씀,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희망과 평화의 나라를
희망과 평화의 나라를
약속하셨어요.
약속하셨어요.
약속은 뭐예요? 어떻게 해야 돼요? 지켜야 돼. 우리 사람들도 약속을 지키는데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건 지키실까 안 지키실까?
지켜요.
지켜주세요. 근데 어떤 약속인 줄 알아야지 우리가. 그쵸? 자, 전도사님하고 오늘 주시는 말씀 읽어볼까요? 이는 물이 바다 덮음 같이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충만할 것임이니라.
이사야 11장 9절 말씀.
이사야 11장 9절 말씀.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세상에 조금만 주시겠대요?
아니요.
충만하다는 건 넘치도록 엄청 많이 주시겠다는 거야. 근데 어떤 자에게 주실지 한번 볼게요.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 거예요. 어머, 저 사람들 얼굴 표정이 어때요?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요.
왜 저럴까? 안 돼요, 안 돼. 더 이상 줄 게 없어요. 우리 것 가져가지 마세요. 안 돼요. 뺏어가는 거야, 사람들이. 가난한 사람들은 부자에게 가진 것을 다 뺏기고 있어, 지금. 일로 내놔요. 이거 도로 내가 가져갈 거예요. 그러니까 저 아주머니가 안 돼요. 이제 그만 가져가지 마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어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땅을 모두 빼앗겼어요. 약한 사람들은 땅을 모두 뺏기고 힘센 사람들한테 괴롭힘을 당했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우리 친구들도 유치원이나 어디서 약한 사람 친구들이 있으면 야! 이렇게 때려줄까요?
아니요.
아니야. 어떻게 하라고 그러셔요? 하나님께서? 같이 도와주고 사랑해줘야 돼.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 그랬어. 하나님은 무서운지를 모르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잘못을 깨우치고 아, 하나님 잘못했어요 이렇게 하면서 돌아오기를 바라셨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했나 안 했나? 안 했어요. 하나님을 믿지 않았어요. 그리고 저 우상에게 절하면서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세요 이렇게 하면서 너무너무 무서워요. 아유, 저기 있잖아요. 누구야? 어머머, 힘센 나라가 막 쳐들어와요. 그런데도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저기 어디다 절하는 거야? 우상에게 절하고 있어요. 그때 이사야,
이사야,
하나님의 선지자 이사야가 나타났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고 있어. 자기네 마음대로 살고 있어. 이사야가 기뻤을까?
아니요.
슬퍼서 눈물을 흘리고 있어요. 희망이 없었어요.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약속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뭐라 그랬니? 내가 다윗의 자손을 통해 누구야? 한 왕을 보내줄 거야. 그러니까 나는 그와 늘 함께 있을 거다. 한 번만 함께 있어요?
아니요.
늘. 그러면 언제 어디서나 뭘 하든지 항상 함께 있겠다고 누가 약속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어요. 우리가 약속한 건 어떻게 한다고요?
지켜요.
꼭 지킨다 그랬어. 근데 하나님은 우리보다 더 약속을 잘 지키죠. 사람은 약속을 깨뜨릴 수도 있는데 하나님은 꼭꼭 지켜주세요. 그래서 네, 하나님, 하나님께 말씀하신 대로. 그래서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이사야가 어때? 눈물을 닦고 기뻐했어요. 희망이 생겼어요. 이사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어요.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 누구를? 예수님, 저 가운데 보이지? 예수님을 보내주신다고 하셨어요. 누구를 보내주셔요?
예수님.
예수님을 누구에게? 우리에게, 나에게, 우리에게 보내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예수님이 오시면 희망이 가득하고 평화로운 나라가 돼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희망이 가득하고 평화로운 나라는 어떤 나라일까? 한번 볼 거예요. 어떤 나라일까? 자, 아까 그 사람들이 나왔는데 표정이 어때졌어요?
너무 좋아졌어요.
밝아졌어요. 자, 평화로운 나라에 대해서 가르쳐 주셨는데 힘내세요. 이거 봐. 아까 막 심술쟁이 부자가 막 뺏어갔었는데 힘내라고 격려해주고 이거 제 것을 나누어 드려요. 가진 것을 함께 나누어 주었어요. 와, 정말 좋아요. 고마워요. 하나님 나라, 희망이 가득한 나라가 이런 거예요. 가진 걸 욕심내서 현우 너 내놔, 현아 이리 내놔, 이렇게 하면 기뻐요? 희망이 없죠. 근데 현우야 현아야 우리 이거 나눠 갖자, 우리 사이좋게 지내자, 이렇게 하면
엄마 집에도 장난감 이만큼 있고 이만큼 있고 할머니 집도 이만큼 있는데.
그렇지, 같이 나누어서 그럴 때 희망이 가득한 그게 하나님 나라예요. 또 볼 거예요. 또 그래서 사랑이 뿅 나타났어. 여기 봐봐. 여기 아저씨도 제가 힘이 되어드릴게요. 힘센 아저씨가 아까는 심술 깊게 했는데 이번에는 힘이 되어드릴게요. 이러면서 약한 사람을 위로해 주었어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서로서로 도와서 함께 살아요. 우와, 정말 좋아요. 하나님 나라, 희망이 가득한 나라가 이런 거예요.
현우가 힘들고 아플 때 현아가 도와주고, 현아가 힘들 때 현우가 도와주고, 우리 또 권사님이 힘들 때 전도사님이 같이 기도해주고 같이 도와드리고, 우리 선생님이 힘들 때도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해야 돼. 감사를 올려드리고. 이게 뭐예요? 하나님 나라예요. 하나님도 기뻐하시고 우리도 기뻐요. 자, 근데 여기 봐라. 여기 뭐가 있어? 어머, 이야, 알콩달콩.
뱀이다.
늑대는 어떻게 돼? 너네 늑대한테 가봤니? 안 가봤지? 늑대 옆에 가면 어떻게 할 것 같아, 늑대가? 우리를 어떻게 해? 우와, 물어버리겠지. 근데 늑대는 원래 양도 잡아먹는데 늑대와 양들이 함께 막 뒹굴면서 신난다 이렇게 사이좋게 놀고 있어요. 이야, 정말 신기해요. 하나님의 나라는 이렇게 평화로운 나라야. 아까 가난한 사람 걸 부자가 뺏지 않는 것처럼 이렇게 힘센 늑대와 약한 양이 함께 뛰어노는 그런 평화로운 곳이 하나님 나라예요. 그리고 여기 봐봐. 짜잔. 요 아가가 저기 뭐 옆에 뭐가 있어? 뱀.
뱀을 막 만져서.
뱀 만지면은 뱀이 우리한테 막 물면 여기 막 부어가지고 병원에 가야 되죠. 그치, 현우야?
네.
뱀이 그런데 아 지금 이 친구, 조그만 친구가 아 신난다, 간지러워, 나를 만지지 마 하면서 막 뱀이 막 이렇게 같이 핥아주고 그러는데 아이 간지러워, 우리 재밌게 놀자 깔깔깔 웃으면서 너무 신나게 놀고 있어요. 이게 평화로운 스네이크랑 같이 놀아. <laughs> 평화로운 나라, 하나님 나라. 자, 그래서 이사야는
스네이크다니.
사랑이 나타나. 자, 여기 또 누가 나타났어요? 이사야.
이사야.
선지자 이사야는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여러분, 물이 바다를 가득한 것처럼 바다에 뭐가 많아요? 물이 꽉 찬 게 바다죠, 그치?
네.
강물도 물고기 눈에 안 보여. 물속에 들어있지, 그치? 꽉 찼어. 그런 것처럼
그럼 물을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또 물에 들어가면 물고기가 보이지.
그래, 물고기는 물이 없으면 어때요? 죽어요. 죽으면 좋아, 죽는 거 좋은 거야?
아니요.
근데 물이 가득하니까 물고기가 사는 거예요.
그럼 물고기를 구워 먹어야 되잖아.
안 돼요. 그런 말 없어요. 안 돼요. 이 물이 바다에 가득한 것처럼 모든 사람들이 봐봐, 하나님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그럴 때에 하나님, 우리가 지금 이정희 할머니하고 할아버지랑 아직 하나님 모르시지? 어?
전도사님 옆에도 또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 물이 바다에 꽉 찬 것처럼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될 거다 이렇게 말씀하셨어. 그 약속을 우리는 믿는 거예요. 그래서 현우, 현아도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예수님 믿으세요 복음을 전할 거고, 전도사님도 믿지 않는 친척들이나 옆에 사람들한테 복음을 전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예수님이 오시면 희망이 가득해요. 누가 오시면?
예수님이요.
예수님이 오시면. 그리고 희망이 가득하고 평화로운 나라가 돼. 근데 예수님이 어디로 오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 예수님은 죄가 1도 없으셔. 근데 우리는 죄가 많아. 미운 마음도 많고. 그래서 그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 지시고 어디에 달리셨어요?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주인공은 내가 도와줘하는데 안 도와줘.
그래서 도와줄 거야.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이 예수님이, 자, 가슴에 손 얹어보세요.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를 만져주세요.
하나님, 나를 만져주세요.
하나님이 이렇게 나를 만져주실 때 그게 예수님이 내 마음에 오신 거예요. 그럴 때 희망이 가득하고 평화가, 이 마음속에 미운 마음이 없고 평화가 있어요. 그게 하나님 나라예요. 그걸 우리가 날마다 유치원이나 집에서나 누구하고 있을 때든지 그걸 맛보면서 살아야 돼. 그래야 행복해요. 하나님은 그걸 약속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도 이거 봐요. 예수님, 그쵸?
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약속.
근데 얘가 예수님이야?
예수님 어디다 모셔야 돼? 마음속에. 그래서 하나님이 늘 만져주세요 해서 하나님과 함께할 때 그러면 평화가 이루어질 거예요. 자, 우리 다 함께 따라해 볼게요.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
희망과 평화의 나라가
희망과 평화의 나라가
이루어질 것을 믿어요.
이루어질 것을 믿어요.
아멘.
아멘.
기도할게요. 믿음, 소망, 사랑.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처럼 우리 마음에 날마다 오실 때 우리가 희망과 평화의 나라를 이루어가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배웠어요. 예수님이 오시면 희망과 평화의 나라가 이루어질 것을 믿어요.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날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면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다 함께 헌금 드리겠습니다. 드려요 작은 손, 드려요 예쁜 마음, 사랑하는 예수님께 모두 드려요. 받아주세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감사드려요. 나의 모든 것 드려요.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와 늘 함께 하시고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을 늘 보내주셔서 함께하며 날마다 주님을 찬양하는 우리 현우 현아와 우리 유치부 친구들 다 되도록 함께해 주세요. 오늘 드려진 이 헌금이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좋은 곳에 바르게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오늘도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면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한 주간도 우리 마음에 예수님 모시고 평화롭고 즐거운 한 주간 지내요. 추석 잘 지냈죠?
네.
다음 주에 모두 모두 만나요.
네.
안녕. 안녕.